자, 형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 바로 시청자 대리 애플 깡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한 세 번 정도 시청자 골드애플을 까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세 번 다 다 평타 이상 잘 뜬 경우가 많았고 한 번도 망한 적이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오늘 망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알겠지? 형들만 알고 있어. 일단 본주님은 안 보고 있는 것 같아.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또 물결표.
뭐야, 민수 형님. 아, 시작부터 달달하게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일단 재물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내가 항상 말했잖아. 남자의 꿈은, 야망은 항상 크게 가지라고. 자, 봉봉 초콜릿 재물 정확히 들어갔고요. 여기서 잘 뜨면 좀 약간 오박이네. 자, 계산기 켜놓고 바로바로 계산할게요. 자, 봉봉 초콜릿 두 개 지렸다. 와, 우리 목표 금액 얼마다? 보자. 파푸무기에 대충 칠십억. 칠십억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끝발이 개끝발이랬는데 진짜 큰일 났네. 아, 씨. 자, 일단 이천, 삼천. 다음 바로 갈게요. 나쁘지 않아. 평타였어, 평타. 자, 바로 넘길게, 이런 거는. 나쁘지 않아. 좋아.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오천만원 칠게요. 계속 잘 뜨면 안 되잖아. 나중을 위해서 밑밥 깔아놓은 겁니다. 보세요. S급이 뭐가 뜰지. 얼음마차 라이딩 지리고요. 스타포스 십이 성 백 퍼센트 한 사억 정도로 계산할게요. 그냥 대충. 대충 귀찮으니까. 뭐 저 정도 잡템이잖아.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칠십억 꿈의 숫자 아닙니다. 바로 예티 나오잖아. 봐봐. 아, 예티가 내 말을 진짜 잘 들어. 요즘 예티 너무 사랑스럽다. 예티야, 일 열심히 해라. 지금처럼만 하면 돼. 까비, 까비, 까비. 아, 대충 한 삼억 잡을게요. 그냥 대충. 더 나갈 거야 아마. 소울값이 비싸가지고 잘 안 팔리긴 하는데 삼억 정도. 아, 진짜 아쉽다. 여태까지 구억 나왔습니다. 구억. 이천오백. 럭키데이 칠 퍼센트 이거 달달하지. 이게 한 이억 정도 할 거야. 이억 오천. 한 이억 오천 정도로 측정을 할게요. 자, 예티 바로 나오죠. 잠깐 쉬고요. 아, 괜찮아. 잘 나오면 돼. 세티 달달하고, 와, 세이프티 실드, 뱀탕, 피버까지 진짜 미쳤다 진짜. 자, 십오 점 오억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얼마다? 칠십억. 아직 달려야 될 게 한참 남았어. 팔천 개나 남았고.
뭐 이리 잘 뜨냐니. 금손 안 보이냐 이거. 누가 이거 독사가래. 헤어샵 일억 이 점 오. 아, 신난다 진짜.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잘 나온다니까 이제 예티 안 나와도 돼. 야, 야, 새우튀김 나올 거야. 럭키데이랑 나올 거야. 잘 봐. 세이프티랑 다 나와. 잘 봐. 세이프티 나왔지. 나이스. 일 점 오, 십구 점 오. 하, 숨 좀 쉬고 가자. 와, 야, 삼분의 일 모았다. 와, 삼분의 일 모았다. 하, 여태까지 삼분의 일 모았습니다. 이십억가량 모았고, 내가 과장한 거 아니잖아. 비싸게 친 것도 아니고, 오히려 수수료까지 빼줘서 수수료까지 뺀 금액이 십구 점 오라는 겁니다. 대충 계산했기 때문에 아마 더, 더 받을 거야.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예티 안 나오는 게 너무 좋아. 요렇게만 나와주면 예티 나올 필요가 뭐가 있어. 요렇게만 계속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예티는 사랑이다, 그죠? 예티야 미안해. 너의 소중함을 잘 몰랐어. 아, 봐, 사과하니까 바로 오잖아 우리 예티찡. 아, 예티찡 진짜 사과하니까 바로 오는 거 봐. 착해. 야, 심성이 진짜 착해 예티가. 사과하니까 바로 와. 아, 자, 뭐 주려나. 아, 사과는 받아줬는데 똥템 들고 왔네. 사과를 안 받아주는 건가 저런 거면. 예티가 안 나왔다고 실망하지마 청춘이여. 세이프티 실드, 럭키데이 짝짝 나올 거야. 잘 봐. 럭키데이 한 장 나왔지. 십 퍼센트 삼억짜리 나왔고요. 와, 짜스. 자, 삼 점 오. 뭐야. 아, 이십사 점 오죠. 자, 이번에도 주문서 나올 거야. 걱정하지 마. 주문서 삘이다. 집에 있던 집 주문서 뭐 이런 거 다 끌고 와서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못 본 걸로 할게요. 이거 편집할게요. 아, 흐름 끊겼네, 씨. 그럼 이십오로 시작할게. 이십오억. 맞죠? 깔끔하게 이십오억으로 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유닛댐스 뽑아줄게. 기다려봐. 십이성 삼십 퍼센트. 와, 아쉽다. 벤탄까지 한 일억 정도 칠게요. 일억, 전, 일억 정도. 일억 정도 맞죠? 과장한 거 아니고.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티야 미안해. <laughs> 아까 뭐라 했다고 안 나오냐? 진짜. 아, 쫌생이. 근데 럭키데이 나이스. 성형 씨, 존나 잘 나오네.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와, 진짜 자랑 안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좀 거만하게 할게요, 형들. 맞잖아. 플러스 칠억 오천. 봐, 전부 다 지금 이 방송 보는 사람 배 아파서 두 명 나갔고, 한 명은 지금 골드애플 하러 간다잖아. 야, 다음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티 안 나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 너무 잘 나온다.
아, 아쉽다. 자템들이니까 안 칠게요, 이거는. 금액에 포함 안 할게요, 이거는. 자, 사천사백 개 남았다. 하... 야, 흐름 끊긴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아, 누가 뺏어갔어, 내 흐름. 잠깐만. 아. 소울 두 개, 어묵꼬치, 그 다음 병아리 쿠키까지 해서 오천 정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삼십사억. 그래도 예티 안 나와도 여태까지 잘 나왔잖아. 잘 봐. 하... 손해인데요. 아, 아까 누가 뽑으러 간댔냐? 그 이후로부터 갑자기 안 나와. 아, 이게 아닌데. 하... 만병통치약까지 일억 칠게요, 일억. 삼십육억입니다. 숨쉬님께서 내 운 다 뺏어갔어, 진짜. 아, 못 뜨면 이거 숨쉬니님 잘못인 줄 알았는데 예티 바로 나오죠. 잘 봐. 나 아직 죽지 않았다. 초이킹스. 내가 바로 초이킹스다. 잘 봐라. 자, 이번 S급 잘 봐. 진짜 잘 봐. 그럭저럭인 거 나올 거야. 일 점 오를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삼십칠 점 오를 여태까지 가져갔습니다. 우리의 목표까지 아직 반이 남았고, 하나만 떠주면 된다. 이제 진짜 하나만. 이렇게 야금야금 말고 하나만 떠줘라 진짜 제발. 세이프티 달달하고 피버 헤어샵까지. 헤어샵 요즘 비싸죠. 자, 사억 더하고 사십일 점 오억입니다 여태까지. 야, 근데 봉준이는 예티가 많이 안 나오는데 이득 잘 챙겨간다. 뭐야, 확인이 안 되나? 아, 확인이 안 되네. 아쉽다 이거는. 뭐 나왔는지 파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여태까지 나왔던 금액 삼 점 오로 계산하겠습니다. 자, 다음 일억으로 칠게요. 사십육억입니다 여태까지. 자, 다음 예티 오랜만이다. 진짜 반갑다. 진짜 너무 반가워. 진짜 너무 반가워. 빨리 가져와. 뭐 가져왔냐 이번에는. 제발 제발 유닉댐스라도. 제발 제발 유닉댐스.
쓰레기 같은 거 들고 왔니 진짜 씨. 일억이네 일억. 딱 한 일억 정도로 계산할게요. 일억. 잡템까지 해서 일억. 하, 내가 그렇게 반겨줬는데 진짜 씨. 천이백 개가 남았고 아직 우리에게는 세 번의 기회가 더 남았어. 푸생물 오천. 그 다음에 한 일억 정도로 계산하면 될 거 아니. 일억이 더 넘을 것 같은데 보자. 일억 오천. 일억 오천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일억 오천. 사십팔 점 오억입니다. 사십팔 점 오억. 자, 우리에게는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았다. 이 세 번 안에 뜨면 돼. 십억 이상, 이십억 이상짜리 뜨면 우리가 원래 목표했던 칠십억이 나오는 겁니다, 형들. 신에게는 아직 세 번의 기회가 남았다. 자, 세 번 남자 대 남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티야 빨리 나와라 진짜. 나이스! 아, 오랜만에 예티다 진짜. 무릎 꿇고 보자. 자, 오랜만에 예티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제발 제발 예티신이시여, 예티신이시여, 제발 예티신이시여. 자, 오십억. 우리가 목표했던 금액 이십억 남았습니다. 단 한 걸음. 이 두 번으로 우리가 이십억 뽑아낼 수 있어. 골드아트 나올 수 있고 다 나올 수 있습니다. 눈이 내리는데 한번 볼게요. 신에게는 아직 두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예티야 반갑다 진짜. 진짜 반가워. 진짜 제발 주라 이제는. 제발. 제발 예티야 너무 반갑다. 야, 오랜만에 봤는데 예티 너무 반갑다. 아, 존나 애매한 거 주네. 저게 뭐냐. 아, 야, 얼마짜리냐. 어, 비싸 보이긴 하는데, 아. 하... 야, 블랙 이노센트 비싸냐? 아, 뭔가, 뭔가 새로운 거 주긴 했는데, 좀 약간 난제다. 저거 나중에 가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천이라고? 블랙큐브 막대 솜사탕까지 해서 기분 좋으니까 일억 오천 플러스 이억으로 가져갈게요. 이거는. 그럼 오십이억입니다. 오십이억. 이거 맞잖아. 상급 이노센트 떴을 때 다들 설렜잖아. 그쵸? 계산법 맞죠 이거? 자, 총 금액 오늘 다이아 만 개를 쓰셨고 뽑으신 금액 오십억 이억에 우리, 우리 지금 시청해주시는 분 시청료 십이억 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노력했으니까 제 인건비 육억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목표를 했던 칠십억 달성이네요. 딱 칠십억에 맞게 뽑아드렸습니다. 맞죠? 맞잖아. 맞잖아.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니잖아. 시청료랑 내, 내, 내 수임료 줘야지, 이거. 내, 내 노동료 줘야 될 거 아니야. 칠억. 다 포함해서 칠십억 뽑으신 거야. 뭘 무슨 계산법이야. 정확하게 들어갔구만. 본주님 이거 비밀번호 바로 바꾸세요.
자, 로그아웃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유화야, 이제 유반대 진짜. <laughs> 뭐랑 비제이야. 와, 칠십오 뽑아준대서 칠십오 뽑아줬잖아.